레이저도 비싼 미백크림도 소용없던 기미. 단 3주 만에 옅어진 비밀 궁금하세요? 필요한 건 딱 세 가지입니다. 소주 2큰술, 간 오이 3큰술, 글리세린 1큰술. 섞어서 세안 후 10분 얼굴에 올려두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주세요. 주 2회, 3주만 해도 톤이 달라집니다. 비싼 시술 없이 기미 잡티 사라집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100세까지 피부가 빛납니다.